안녕하세요, 제이피 오토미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 그랜저IG 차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이 차량 연식은 이천십칠 년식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십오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입니다. 참고로 이 차량에 장착이 되어 있는 미션은 전륜 팔 단 오토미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문제가 발생이 된 이상 증상은 냉간시에 주행을 하게 되면 변속 충격이 발생이 됩니다. 차량이 에어리 되면은 그 변속 충격이 드물게 나타나고요. 이러한 증상으로 차주님께서 미션 수리차 차량을 입고를 시켜주셨습니다. 어, 차주님과 의논 끝에 이번 수리 작업은 기존 미션을 분해를 해서 수리 작업으로 진행을 하지 않고 신품 미션을 장착을 하기로 했고요. 이 차량에 맞는 신품 미션을 주문을 해서 그 미션을 통째로 장착을 하기로 했습니다. 어, 차주님께서 이 차량을 좀 더 오래 이상 없이 타실 생각으로 이렇게 신품 미션을, 어, 장착을 하기로 했고요. 기존 미션을 탈거를 한 후 신품 미션 장착을 깔끔하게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IG 차량에 장착이 되는 팔 단 전륜 오토미션 모습입니다. 기존에 장착이 되어 있던 미션이고요. 이제 이 미션을 신품 미션으로 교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모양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앞부분에 이렇게 토크 컨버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토크 컨버터가 문제가 잘 생기는 부속 중 하나입니다. 이제 신품 미션으로 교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션은 그랜저IG 차량에 장착이 되는 전륜 팔 단 오토미션 모습이고요. 신품 오토미션입니다. 방금 포장지를 뜯어놓은 상태이고, 이제 이 미션을 차량에 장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IG 신품 오토미션 교체 작업은 아주 깔끔하게 작업이 마무리가 다 됐고요. 방금 시운전 테스트까지 해본 상태입니다. 어, 주행은 굳이 말할 필요 없이 완벽한 상태이고요. 신품 미션 장착을 한 차량을 직접 타보시면 알겠지만은 어, 완벽합니다. 굳이 설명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어, 완벽한 주행 상태를 보이고요. 이제 차량을 작업장으로 옮겨서 미비된 점이 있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차량을 출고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오토미션 수리 전문점인 제이피 오토미션이었고요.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